여러분 안녕하세요, 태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9월? <laughs> 오늘은 2월 17일 금요일이고 지금 9시 14분입니다. 여러분들이 댓글에서 브이로그를 보고 싶다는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그래서 오늘은 웃소 출근해서의 하루를 좀 담아보려고 합니다. 이름하여 고태후니 브이로그. 라라란 라라라란. 웃소는 일단 말이죠, 9시 반까지 출근을 하는데 저는 사무실이랑 집이랑 가까워가지고 거의 9시 10분쯤에 나와요. 이거 너무 TMI인데? 가는 길에 신호가 걸렸을 때 선크림을 발라요. 지금 양쪽 볼밖에 안 발랐지만 다음 신호에 또 턱이랑 코랑 이마랑 바르면 돼요. 응? 무슨 냄새지? 무슨 청국장 냄새가 나는데? 자, 이러면은 9시 27분, 한 3분 정도를 남기고 사무실에 도착을 합니다. 웃소 로고가 있고 오른쪽, 왼쪽, 오른쪽. 사무실에 들어와서 첫 번째로 눈치 싸움을 해요. 저희는 자리가 이렇게 16개의 모션 데스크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자율로 자리를 앉기 때문에 먼저 오는 사람이 먼저 찜하고 자리를 앉아요. 저희 디자이너님과 저는 사이드 끝에 앉는 걸 좋아해요. <laughs> 우리 디자이너님은 항상 저쪽 창가 쪽 끝에 숨어서 앉아있고, 저는 그 반대쪽 끝에 숨어서 앉아있습니다. 여기 끝에서 세 번째 게 제 사물함입니다. 여기 부장님 피하기 등산 유형에 썼던 모자도 갑자기 있고, 파리 갔을 때 썼던 모자도 있고, 하찮은 때 만들었던 신발도 있고. 다른 사람들은 사물함 어떻게 쓰는지 나중에 다른 사람 사물함도 한번 털어봐야겠다. 그렇게 입구에서 들어와서 오른쪽이 사무 공간이고, 요렇게 오면은 이쪽이 회의 공간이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촬영을 하고 있었는지 모르겠는 의미심장한 촬영 현장도 있고요. 이거는 곧 재밌는 영상으로 웃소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전 인원이 들어가서 회의하는 회의실이고, 이 옆에들이 좀 작은 회의실들. 요거는 한 6명, 7명 촬영팀이 자주 들어가서 회의를 하고요. 그리고 오전에 공짜 커피를 때려줍니다. 아침 9시 반에 와서 10시까지는 개인 업무랑 이런 간식을 먹거나 커피를 마시는 시간을 좀 가집니다. 그리고 10시에 다 같이 회의를 한번 해요.
<laughs> 지각했대요. <laughs> 지각했대요.
이거 잘라 잘라. 오늘 브이로그를 찍으시나요?
브이로그 찍고 다른 것도 하나 찍고.
안녕하세요.
저희 민영 편집자님입니다. 나올 의향이 있으신가요?
아, 그럼요.
오.
엄마 아빠 사랑해.
<laughs> 웃소의 또 좋은 점 중에 하나가 무슨 매점처럼 이렇게 간식들이 많이 있어요. 항상 간식이 떨어질 때마다 성희가 이런 거를 주문해서 채워줍니다. 이런 우유, 짜요 짜요, 이런 빵들도 있고. 이거 왠지 나 먹어도 되는 것 같은데. 오늘 금요일이라서 멤버들이 개인 채널 촬영을 하거나 편집을 하고 있나봐요. 아마 사무실이랑 멀리 있는 고탱성이 D2는 집에서 편집을 하거나 따로 촬영을 할 것 같고, 부천 패밀리 3자 대결 팀만 거의 사무실에 옵니다. 시간도 좀 자유롭게. 안에 크림이랑 딸기잼까지 들었네. 그리고 오전에 사무실에서는 이렇게 메신저를 합니다. 여기 왼쪽에는 지금 들어와 있는 멤버들도 이렇게 있고, 여기에 아침마다 할 일을 적어요. 오늘 컨디션은 어떠신가요? 좋아요. <laughs> 어제 했던 게 스포가 됐네. 모자이크. 저는 이전 진행했던 일은 모른 척 해주세요 라고 남겨야지. <laughs> 오늘 할 일만 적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적은 거 가지고 10시에 다 같이 모여서 회의를 나눠요. 오늘은 다 같이가 4명이에요. <laughs> 자, 오전에 전체 회의는 인원이 많지 않아서 간략하게 진행을 했고, 그리고 남은 오전 시간에는 웃소 하우스 요 스튜디오로 올라와서 정리를 하거나 다음 촬영을 준비를 합니다. 여기 구조가 굉장히 좀 특이해서 여러분들이 이 구조를 정확히 잘 알고 있는지 확실하지 않아서 제가 오늘 조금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밖에부터 실험실 탈출하기에서도 봤듯이 여기에 이렇게 큰 문이 하나 있고, 이렇게 앞으로 가서 오른쪽을 보면 저쪽 끝에 쪽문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보안이 철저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주고요. 이렇게 공간이 나눠져 있습니다. 아예 이 안에 이렇게 벽을 세워서 공간을 분리해 줬어요. 여기가 웃소 하우스인 겁니다. 여기 이 현관문을 열면은 유형이나 각종 영상을 찍는 이 스튜디오가 나오고요. 여기도 지금 위에까지 벽을 세우지 않고 이렇게 틈이 있어서 제가 끝에서 이야기를 해도 여러분 들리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겠어요?
자, <laughs> 들렸다면 부탁드리고요. 커튼을 열고 들어가면은 큰 복도가 하나 나오죠. 왼쪽으로 가면은 왼쪽 끝에 이렇게 주방 공간이 있고요. 주방 공간에서 뒤를 돌아보면은 이렇게 세 개의 공간이 있어요. 여기에 태훈 고탱의 방, 그 옆에 D2 해리의 방, 여기에 성희 소정의 방. 다시 현관으로 나오면은 오른쪽 절반은 학교 복도 모양으로 만들었죠. 여기에 학교 공간이 있는 거고, 원래 여기를 처음에는 우리가 교실 옆에 있으니까 교무실이나 교장실로 만들려고 했었어요. 여기 저희 비밀 장비실이고요. 이렇게 앞문 뒷문으로 나눠진 교실입니다. 앞문으로 들어갔다가 뒷문으로 나올 수 있는. 이 끝에 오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옷이나 의상들을 여기다가 잘 정리를 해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쪽을 보면은 여기도 통로가 이렇게 있어요. 이쪽 끝에는 우리 웃소 사무실의 보물창고 소품실이 있습니다. 여기 소품실에는 거의 웃소의 모든 이력이 남아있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진짜 오래된 소품들부터 최근에 찍었던 영상들의 소품들까지 완전 꽉꽉 들어차 있습니다. 이건 바로 다음 영상에 아주 속속들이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옆 공간이 바로 저희 팟캐스트 존 웃자고 하는 소리를 촬영할 장소입니다. 디자인을 되게 예쁘게 해서 세팅이 완전히 맞춰지면은 웃자고 하는 소리 녹음을 진행할 예정이에요. 이쪽 벽을 타고 쭉 가면은 다시 현관이 나오겠죠? 요렇게 다시 돌아오는 이렇게 순환 형태 구조인 겁니다. 여기로 가서 교실, 옷걸이, 소품실, 다시 돌아오고 웃소하우스. 제가 이렇게 소개하는 이유가 제가 유튜브 영상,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의 영상을 보거나 하면은 그분들의 배경 그리고 그 구조, 공간이 되게 궁금하거든요. 그 공간을 자세히 알면은 함께 있는 듯한 느낌도 들고 좀 더 친해진 느낌 드는 것 같아서 이렇게 웃소 하우스, 웃소 스튜디오를 소개해 보려고 했고, 게다가 웃소 스튜디오는 구조가 조금 복잡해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 이제 이렇게 있어도 여기 공간이 어디인지 대충 짐작이 가시죠? 그리고 맛있는 밥을 먹을 시간입니다. 웃소는 11시 반부터 12시 반까지 점심시간입니다. 야호! 최근에 웃소 사무실 근처에 음식점들이 속속들이 탈락하기 시작했어요. 어제는 <laughs> 갈비탕집에 갔는데 고탱 D2가 완전 맛이 가버린 쉰 갈비탕을 받았거든요. 근데 사장님이 막 배째라는 식으로 막 뭐 그럴 수도 있지, 이걸 일일이 다 어떻게 확인하고 주냐, 그래 미안하게 됐다, 막 이런 식으로 나와서 우리 사무실 근처에 후보군에서 아웃됐고요. 오늘은 조금 멀리 있는 곳에 가서 맛있는 식사를 하고 오려고 합니다. 배가 고파.
노래 틀어주세요. 안 돼, 저작권 걸려.
NCS 노래 튼다.
<laughs> 내가 불러줄게.
이거 노래를 틀고 우리가 크게 부르면 돼.
아, 오케이.
<laughs> 신청곡 받아요.
<clears throat> 목 풀었다. 안티프레자일이.
<laughs>
아, 가사 모르는데 큰일 났다.
아무도 안 불러요.
다시 바퀴 위로 라이더
<laughs> 뭐야, 가사 모른다면서.
거짓으로 가득 찬 판.
으이짜. 쌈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쌈밥을. 멤버들이랑 자주 왔었던 쌈밥집이에요. 와우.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레리입니다.
아, 중입니다.
누구세요? 누구세요?
몰라요.
누구세요? 한마디만 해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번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마디만 해주시죠.
한마디만 해주세요.
한마디만 해주시죠.
쌈밥을 되게 굉장히 많이 드셨는데 왜 그러신 거죠?
네.
도대체 왜 그러셨나요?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드셨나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드셨나요?
너무 맛있었어요.
그렇다면 다행입니다. 점심을 먹고 오후가 시작되면 5층에서 촬영을 준비하고 촬영을 대부분 합니다. 거의 퇴근 전까지 촬영을 하는데 오늘은 금요일이라 그런지 멤버들이 하나도 안 왔어요. 이 웃소 하우스를 제가 다 쓴단 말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다 내 세상이다. 왔네? <laughs> 언제 왔어?
지금.
<laughs> 이렇군. 나는 소품실 털기 하러 가음. 그리고 저는 오후에 지난번 웃소 하우스 냉장고 털기에 이어서 웃소 하우스 소품실 털기를 할 겁니다. 이 브이로그 영상 다음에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자, 저는 촬영을 마쳤고 이렇게 촬영을 끝마치게 되면은 촬영장 정리도 하고 밀려왔던 기획 그 외의 업무들을 처리합니다. 저는 바로 이 영상을 편집하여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6시 반이 지나면은 사무실 마무리를 하고 저희들은 퇴근을 합니다.
집에 간다!
<laughs>
라라라라라라라라.
그게 뭐야 대체?
짱구 하루 마무리하는.
아, 그래? 따다다다다단 딴.
그거는 아침 시작할 때.
아, 그래?
이 세상에 제일 가는
한성쟁이
천방지축 얼렁뚱땅
짱구.
요렇게 웃소에서 하루는 마무리가 됩니다. 웃소 사무실에 올 때, 웃소 하우스에 올 때 출근한다는 생각보다 뭔가 즐거운 곳에 간다는 생각이 많이 강한 것 같아요. 웃소를 하면서 이런 귀중한 곳에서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나누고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즐겁고 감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즐거운 직장을 지키고 더 오래오래 일할 수 있도록 다음 주도, 다음 달도, 내년도 그 후로 후로 나중에 많이 많이까지도 열심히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 바이. 뿅.